네, 안녕하세요. Para.K입니다. 강원도로 가고 있습니다. 가는 이유는 강원도에 조나단 패러스쿨이라고 있습니다. 거기에 특이점이 뭐냐면 거기에는 tandem 비행뿐만 아니라 2인승 초급자 비행부터 고급자 비행까지 같이 이루어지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곳의 커리큘럼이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그리고 또 거기에 계신 또 팀장님과 또 만나 뵙고 싶어서 그쪽으로 찾아뵙고 있는 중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팀장님.
네, 반갑습니다.
네, Para.K입니다.
예, 김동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오늘 조나단 패러글라이딩 학교에 방문을 해봤습니다.
음, 음,
제가 부산에 있지만 또 강원도까지 방문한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또 이렇게 또 명성이 자자하시고 워낙 또 스쿨도 너무 멋있고, 그리고 전국적으로도 tandem도 하시면서 스쿨도 다 같이 병행하시면서 우수하게, 그리고 대한 패러글라이딩 협회에 양도 많고 질도 좋은 회원들을 계속 또 등록을 해주시는 분으로 또 전국적으로 유명하시기 때문에 동호인분들은 물론 다 아시지만 혹시 모르시는 분들, 그리고 일반인들 같은 경우에는 아예 또 접하지 못하신 분들 있으실 것 같아가지고 이곳에 이렇게 또 좋은 스쿨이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간단하게 소개해 주시고 여기 위치하고 스쿨이 어떤 커리큘럼으로 단계가 어떻게 구성돼서 운영되고 있는지 설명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음. 네, 저는 김동술이고요. 조나단 패러글라이딩 학교는 88년도부터 클럽부터 시작하다가 89년도 스쿨로 정식으로 이제 활공협회에 등록을 해서 지금까지 해온 스쿨이죠.
네.
대한 패러글라이딩 협회에서는 연습 조종사, 조종사, 상급 조종사, 전문 조종사, 2인승, 준지도자, 지도자까지. 저희들이 이제 준지도자나 지도자까지는 교육을 안 하고 2인승 조종사까지는 교육을 합니다. 근데 이제 강원도 평창에는 알다시피 조건이 이륙장 조건과 착륙장 조건, 특히나 이제 착륙장이 넓기 때문에 초보자부터 고급자까지, 그리고 써멀이 좋으니까 상승 기류가 좋고 기상이 깔끔하기 때문에 고급자까지 다 누구든지 비행을 할 수 있는 좋은 활공장이라고 저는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이곳에서 지금 비행한 지는 지금 서울, 인천 이쪽에서 계속 스쿨을 운영을 하다가 현지로 가서 내가 해야 되겠다, 이제 활공장 있는 곳으로 이동을 해야 되겠다 해서 한 18년 정도 됩니다.
18년요.
네. 그래서 여기 이제 착륙장은 해발 고도로 한 300고지, 이륙장 고도는 해발로 한 750, 그래서 실제 고도는 한 450m.
450m의 실고도를 비행을 즐길 수 있는 곳이다.
네. 실고도, 그렇죠. 실고도가 이제 450 정도가 되기 때문에 누구든지 쉽게 할 수는 있지만 초보자들한테는 조금 부담감이 있을 수는 있죠.
네.
그래서 초보자들한테는 어떻게 교육을 하냐면은 처음에는 자가조종 프로그램으로 2인승으로 충분하게 고도 적응 훈련을 하고 나서 그러고 나서 솔로 비행을 하는 그렇게 프로그램을 짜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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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려면 어떻게 와야 되나요?
요즘에는 이제 서울 근교에 있는 교육을 받고자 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이 평창까지 올라오면 한 2시간 정도 자가로 갔을 적에 대중교통을 이용해도 하나는 동수원역에서 강변역에서 버스를 타고 여기 평창까지 오는 거에 한 2시간 20분 정도 걸립니다.
자가로 말씀하신 거죠? 네네네. 네. 네. 네.
아니면은 열차를 이용해서 KTX로 평창역까지 오시면은 거기에서 여기까지 또 올 수 있는 방법이 있고, 왔을 적에 그러면 하루 만에 왔다 갔다 하기는 좀 버거운 곳이기 때문에 제가 숙소를 갖다 하나 이제 만들어 놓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하나를 더 만들려고, 지금 현재는 하나로 가지고 운영을 하니까 교육생 숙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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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육생 숙소 말씀하신 거죠? 네.
예. 그래서 이제 교육생이 거기서 잘 수 있게끔 1박을 하고 여기서 다 교육을 받으시면 됩니다.
저도 여기서 영월 가고 이제 그런 크로스컨트리 비행하러 왔었었는데 산이 정말 좋고 저도 청도를 정말 좋아하지만 여기도 그 못지않게 훨씬 더 산도 많고 그리고 고지대에다가 눈풍경처럼 이렇게 진풍경도 구경할 수 있는 곳이라서 정말 자연에 가까운 때묻지 않은 느낌의 자유로움을 느낄 수 있는 또 그런 공간이 아닌가, 일상을 탈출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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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사계절이 뚜렷한 활공장이, 평창 같은 경우에는 이게 눈이 왔을 적에 그 맛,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뚜렷한 어떤 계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네. 정말 멋진 자연 경관에 멋진 교육 장소에 멋진 이런 스쿨에 학교장님까지 계시니까 여기가 정말 그 자유로움을 느끼기에는 패러글라이딩을 또 배우기에는 저도 최적의 장소가 아닌가 또 그런 생각을 하고요.
음, 음,
또 전국적으로도 제가 알기로는 이런 스쿨을 지으실 때도 외국에도 많이 다녀오시면서 그런 디자인도 많이 접목을 하시고 고급화 하시는 격을 높이시는 그런 단계로 그 철학이 들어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런 것도 보면은 이제 굉장히 멋있지 않습니까? 저는 이런 거 생각도 안 해봤는데 나무를 이렇게 하네스에 지지대로 하셔가지고 자연과 하나된 그런 또 표현을 해주셨는데, 앞으로 또 저희가 패러글라이딩이 또 귀족 스포츠지 않습니까?
음,
유럽에서는 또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또 그런 부분들이 우리나라에는 사실 접할 기회도 너무 없는 것 같고, 유럽만큼 또 좋은 스쿨이 또 많이 부족한 게 현실이다 보니까 이 영상을 보고 스쿨장이 되시는 분들에게 또 하나 영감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렇죠. 음.
산행하러 올라가면서 팀장님하고 또 교육 철학이라든지 우리 동호인으로서 안전에 대한 부분이 어떤 부분이 필요한지 또 어떤 것이 또 해주시고 싶은 말씀이 있는지 또 들어보면서 팀장님 비행하시는 모습도 같이 보면서 이렇게 가보실까요?
네, 좋습니다.
네. 네.
아,